자, 지금 오 분째 랜딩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에이,
아, 형 왜 그래요? 천천히 감지.
이렇게 가만히.
이거 봐봐, 오 분은 감아야 되잖아요. 지금 봐봐요. 형 오 분은 지금 오 분 삼십 초 감았다니까요.
내기다가
형 오 분 삼십 초는 랜딩 해야지 어디 랜딩 좀 한다고 할 수 있는데. 형 이거 참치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지금 이제 오 분 삼십 초째 랜딩입니다. 지금 동영상을 지금 세 편째 찍고 있는데 지금 뭐 재밌는 장면은 하나도 없고 그냥 밑걸림인지, 어, 이 동영상을 보는 그 낚시인들은 이게 밑걸림인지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고기를 보여줘야지. 지금 지금 육 분째입니다. 육 분째. 육 분째 혼자 그러고 있으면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저거 안 되는 아니고.
이거 참치다. 이거는 이건 참치인데, 참치 힘이 안 빠지잖아요.
이게 잡아줘. 옆구리 배에 걸리네.
어, 잠깐만, 이 기럭지는 뭐야 이거?
훔친데.
아, 삼, 삼치인데.
뭐 배에 걸리는 거야, 힘써.
어, 대형 삼치인데. 삼치 진짜 크다. 와, 잠깐만, 방어다. 방어다. 네, 방어다. 와, 진짜 크다. 대방어다. 절단 났다. 와, 절단 났다. 대방어다. 절단 났다. 야, 크다. 자, 잠깐만, 진짜 크다. 잠깐만.
와, 방어.
아! 와, 이거 못 걸려는데. 형! 형, 저기 가프, 저쪽에 중간에 가프 있어요. 가프 좀. 아,
갸프, 여기도 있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못 올리는데, 무거워서.
못 들어오지.
예, 아. 아무, 예, 아무 때나 폭지. 와, 고마워요. 와, 씨.
방어도 방어.
야.
한가파 하잖아.
왕돌 갈 필요 없습니다. 자, 자, 오늘 왕돌 온 거나 똑같으니까, 자, 선비 이만 원씩 더 주시면 됩니다.
그, 그, 뭐, 집게 갖고 해가야 돼.
자, 뭐, 멀리 후포 쪽까지 기름값을 생각해보세요. 이거는 이만 원 더 할인된 겁니다. 후포 쪽에 가면 기름값이 이만 원이 더 들었기 때문에 총, 총, 총 비용이, 총 비용이 십이만 원이 되는데 여기 지금 왔기 때문에 지금 이만 원만 더 주셔도 지금 이만 원 싼 겁니다, 지금.
아, 그러는데.
사진 하나 찍어도 봐도 밑에서 처음부터 사진 찍어.
와. 형 반대편으로 들어요. 잔인한데요. 이야.
저, 저 라이죠.
아, 형 가로들기. 와.
못 던진다. 배가 아까, 아까 딱 좋은데.